네, 안녕하세요. 연필입니다. 네, 오늘은 어, 소액으로 한번 경매할 수 있는 것 좀 얘기 좀 해볼게요. 어, 그래서 뭐 이제 저번에도 한번 얘기는 했었는데 그게 뭐냐면은 오늘은 이제 어, 지분경매 얘기 좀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소액으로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조금 뭐 할 수 있는 게 좀 다양한 걸 할 수 있는 것 좀 추천해 줄 수 있냐, 그러면은 개인적으로는 수익률이라든가 이런 거 봤을 때 저는 지분경매 괜찮다고 얘기해 주거든요. 예, 지분경매가 근데 이제 어 뭐든지 이제 이런 거를 뭐 보통 뭐 특수물건으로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음, 일반한, 일반적으로 완, 완전한 이제 물건이 아니잖아요. 어, 지분경매가 이제 나오는 이유는 어, 가족, 뭐, 가족, 가족 공동명의, 뭐, 혹은 뭐, 기획부동산이라든가, 뭐, 가족이 아니어도 뭐, 지인 지분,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일단은 이제 그 공유자라고 하죠. 이제 지분이 여러 명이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 뭐, 내가 삼분의 일, 내 가족이 뭐 삼분의 일, 또 다른 가족이 삼분의 일, 뭐, 누가 또 그렇게 해서 한 세 명이서 지분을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고, 막 오십 명, 육십 명 이런 것도 있어요. 이제 그런 건 보통 뭐 기획부동산 쪽이 많긴 한데, 그래서 이 지분간, 지분권자가 채무 문제가 있어가지고 이제 지분권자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을 채권자들이 이제 지분 경매를 넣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분 경매가 나오는 거고, 제가 생각하는 지분 경매의 장점은 어, 싸게 살 수 있다. 시세보다. 예, 그래서 지분 경매도 조금 뭐 저번에도 한번 그게 어디였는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어떤 지분 경매가 막, 막 오십 명, 육십 명 들어온 것도 있었거든요. 예, 그런 것도 있었는데 그런 건 좀 특이한 케이스고, 보통 한 다섯 명 내외 들어오는 거, 다섯 명도 안 들어오는 것도 많고, 예, 특히나 저희 지방 같은 경우는 진짜 조금 들어오거든요. 예, 그래서 시세보다 싸게 살 수 있다는 확률이 좀 커요. 확률적으로. 일반적인 경매 물건보다는. 예. 그래서 입찰자도 적어요. 일반적인 케이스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금액을 소액으로도 할 수 있어요. 지분경매 보면은 여기 옥션원 사이트 들어가서 이제 옥션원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테마 검색에서 특수 검색에서 여기 이제 지분 입찰 물건 검색 이렇게 있거든요. 여기 클릭을 해서 지금 진행 중인 물건 보면은 지분만이 천팔백 개가 있죠. 예. 그리고 낙찰가를 보면은 낙찰됐던 것만 봐도 지금 약, 지금 컴퓨터 들어가고 있거든요. 낙찰된 거 검색, 낙찰된 거만 검색을 해도 하루에 뭐 몇 개씩 이제 낙찰이 돼요. 어, 그러니까 이제 제가 생각하는 지분경매의 장점은 약간 이런 거? 지금 여기 낙찰가 보면은 시월 육, 뭐 시월 육일만 해도 두 개 막 계속 받아가죠, 지금 사람들이. 예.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지분경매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그런, 이런, 그러니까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지분경매 또 장점은 경기 영향을 덜 탄다. 왜냐면은 뭐 경기가 좋든 안 좋든, 경기는 뭐 항상 안 좋지만은 경기가 뭐 좋든 안 좋든, 음, 뭐 망하는 사람 어딜 가나 있거든요. 예. 뭐 아이엠에프 때도 망한 사람이 있었지만 아이엠에프 때 돈 번 사람이 있었고, 어, 최근에 코로나 때도 있었지만 코로나 때 돈 더 번 사람도 있었고, 요즘에 경기 진짜 안 좋다고 하는데 누군가 또, 경, 또 돈을 벌고 있죠. 그러니까 이제 주위에 돈 버는 사람들하고 웬만하면 좀 친해지려고 하세요. 예, 그러려면 내가 또 많은 노력을 해야 되는 거지만은, 그래서 어, 소액으로 그냥 꾸준히 할 수 있는 게 저는 지분경매라고 봐요. 예. 그리고 어, 다들 원하는 거지만 단타, 단타 투자 가능하고, 제가 웬만하면 이제 장, 이제 웬만하면 장기 보유로 하라고 하잖아요. 물론 이제 지분 경매에서도 장기 보유할 물건으로 하면은 조금 더 좋긴 한데, 그래도 정 단타 투자를 하고 싶다 그럼 지분 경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서 지분 경매는 가족 공동명의 이런 거는 지분 경매하기 좀 무난하거든요. 대신에 단점을 말씀드리면은 어, 일단은 대출이 안 된다고 보셔야 돼요. 거의 이건 안 된다고 보고 들어가셔야 돼요. 왜냐면 완전한 물건이 아니잖아요. 예, 완전한 물건이 아니니까 은행에서 대출을 거의 안 해줘요. 예. 그리고 이해관계인과의 소통이 필요하다. 물론 이제 어, 경매 같은 거 아파트나 빌라 낙찰 받거나 하면은 임차인이랑도 좀 많은 소통이 필요하지만은, 지분 경매를 하는 목적은 대부분 지분 경매 하시는 분들이 단타 투자를 해가지고 돈을 조금씩 불리려고 하시는 거거든요. 뭐 세금 문제, 세금 말, 말도 하시는데, 어, 의외로 어, 낙찰 받고 그 잔금 납부하기 전에 이해관계인들이랑 어, 협의가 돼서 뭐 보증금 포기 조건으로 조금 더 그 이상의 돈을 받고 어, 끝나는 경우도 의외로 있어요. 예. 그리고 뭐 세금 걱정하면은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세금 생각은 하지 마시고, 뭐 얼마나 한다고 그 세금 걱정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이게 뭐 가족 공동 명의면 가족들이랑 또 얘기를 해야 되고, 그러면 이제 나는 매도를 해야 되는데 그쪽에서는 조금 더 싸게 매수하려고 하고, 그런 좀 어, 이해관계 싸움이 있겠죠. 예, 이해관계가 좀 필요해요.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거고. 어, 그리고 지분경매 단점이 제가 봤을 때는 대출 안 되고 이해관계인, 이해관계인이랑 소통 필요하고, 어, 네, 이 정도? 네. 그래서 굳이 권리관계 이런 것도 크게 안 봐도 되거든요. 예. 그래서 만약에 내가 현금, 그러니까 대출 안 받고 현금으로만 경매하고 싶다. 그럼 지분경매 추천합니다. 저 개인적으로. 예. 그래서 이런 걸 또 어떻게 하냐면은, 음, 저는 개인적으로 가족 공동명의 이런 것 좀 말씀드리거든요. 이런 거를 가족 구성원 중에 하-, 한두 명이 이제 한 명이 사고 쳐서 이제 그 지분이 나온 게 있어요. 이런 거를 시세보다 싸게 사서 그 공유자, 뭐 일반적으로 가족 공동명의면 가족이죠. 예, 공유자에게 싸게 매도, 이렇게 하는 것도 방법이 있고, 아, 지금 생각난 게 단점이 그게 있네요. 그 공유자 우선 매수권이라고 이런 게 있거든요. 이게 뭐냐면은, 어, 이게 어떻게 보면은 공유자들은 가만히 있는데 다른 공유자가 사고 쳐서 이제 문제가 생겨가지고 어, 물건이 나온 물건이잖아요. 그래서 공, 이제 이게 경매에 나오면은 나오기 전에 공유자들한테 계속 이제 법원에서 등, 등, 이제 우편물이 날아가요. 그러면 이제 그 현장에서 있으면은 항상 이제 법원 가신 분들 아시겠지만 지분 물-, 물건은 예를 들어 제가 낙찰을 받았어요. 그럼 제가 낙찰을 받았는데, 어, 이제 그 법원에서 그래요. 공유자 우선 매수권 청구하시겠습니까? 그러면 그때, 어, 이 지분의 공유자가 와서 만약에 공유자 우선 매수권을 청, 내가, 그러니까 그 공유자가 공유자 우선 매수권을 행사하겠다. 그러면은 내가 낙찰을 받아도 그거는 무효 처리가 돼요. 그래서 그 내가 낙찰받은 가격에 공유자가 받아가요. 그래서 이게 이제 법원 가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어, 좀 있거든요. 근데 의외로 없을 때도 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운이고, 그래서 경, 그 지분 경매는 일단 내가 많이 도전을 해봐야 돼요. 예. 그러니까 내가 조금이라도 뭐 한 천만 원 가지고 백만 원이라도 벌어보겠다. 백만 원, 백오십이라도 뭐 소액으로라도 조금 조금 벌어보겠다. 그러면 추천드리고, 이 지분 경매라는 거는 사실 현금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긴 하거든요. 왜냐면 그만큼 경쟁력이 더 생겨요. 예, 왜냐면은 뭐 현금 막말로 뭐 공, 그 지분 경매 나왔는데 현금 막 이억, 삼억 내어야 되는 게 나왔다? 그럼 일반적으로 도전하기 쉽지 않거든요. 예. 그래서, 어, 뭐 어디, 어느 물건이나 마찬가지만은 지분 경매도 그런 게 있을 수밖에 없어요. 예. 대신에 이제 공유자 우선 매수권은 현장에 가봐야 되게 알-, 알기 때문에 분명히 들어올 줄 알았는데 안 들어오는 게 있고, 분명히 안 들어올 줄 알았는데 들어오는 게 있거든요. 예. 그래서 뭐 이런 장단점이 너무나도 명확한 경매입니다. 뭐, 뭐 경매는 그래서 이것저것 다 도전해봐야 돼요. 예. 그래서 개인적으로 가족 공동명의를 추천드리고, 어, 뭐 그런 게 있어요. 이제 아파트 빌라 같은 거 이제 등기부등본 검색해 보면은 어 이제 지분, 지분이 오십 퍼센트 지분이 보통 뭐가 있냐면은 보통 부부거든요. 부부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어 이런 건 또 보통 이제 협상이 잘 되는 편이긴 해요. 예, 이것도 case by case예요. 확률적으로 그런 거지. 예. 그리고 아니면은 뭐 그런 것도 있겠죠. 저도 토지를 관심 있게 보고 토지 투자 많이 하고 있으니까 토지를 봤을 때 어, 입지 좋은 물건이다. 그럼 이런 거를 지분으로 싸게 사서 장기 투자. 예. 이런 거를 장기 투자하는 것도 예, 괜찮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하는 것도 추천은 드려요. 예. 그래서 지분을 싸게 사서 장기 투자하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보고, 할 수 있는 방법 많죠. 아, 지분 경매 진짜 할 수 있는 게 많거든요. 예, 그러니까 어, 지금 뭐 예를 들어 제가 지분 경매 보고 있는 것도 뭐가 또 묘지 같은 거 있죠. 그 묘지 같은 것도 어, 그 경매 사진 보면은 깨끗한 묘지 있어요. 최근에 추석이었으니까 이제 다들 벌초했겠죠. 예, 이런 데는 당연히 조상들을 모시고 예, 그 관리가 잘 되는 무덤이면은 어, 지분권자가 한 명이 이제 어, 문제가 터져서 그 지분이 경매로 나왔으면은 공유자 우선 매수권을 청구를 할 수도 있고, 음, 공유자 우선 매수권을 할 수도 있고, 갑자기 일정이 바빠서 못 가거나 이랬으면은 갑자기 뜬금없는 사람이 갑자기 내가 낙찰받았습니다 이러면 일반적으로 가족들이 많이 사거든요. 예, 이런 거를 대신 깨끗한 묘지여야겠죠. 관리 잘 된 묘지. 이런, 이런 거를 공유자에게 매도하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결론적으로 공, 이제 지분경매가 조금 애매한 게, 나는 이런 걸 예측을 하고 어, 이제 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공유자들이 대화도 안 되고 연락도 안 되거나, 예, 그럴 수도 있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럼 그 내가 가진 지분 포함해서 전체, 전체 그 물건을 소송으로 경매로 넘길 수가 있어요. 이걸 이제 공유물 분할 소송이라고 하는 건데, 그래서 뭐 네이버 같은 거 검색하면 다 나오거든요, 사실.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 그쵸? 네, 이런 게 쭉 나오거든요. 이런 거 이제 혼자 할 수 있어요. 네, 혼자 할 수 있으니까 이제 뭐 지분 경매, 공유물, 뭐 분할 소송 음, 분할을 청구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죠. 예. 여기도 어떤 분이 이제 지금 셀프로 하고 있고, 예. 그러니까 너무 소송에 대해서 좀 무섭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리고 다 같은 사람이니까 어느 정도 얘기하면 다 되거든요. 그래서 간단히 정리하자면은 고-, 그 지분경매는 결론적으로는 시세보다 싸게 사서 공유자에게 매도 혹은 안 됐을 때 공유물 분할 소송. 이러면은 이 공, 이 전체를 가지고 누군가가 또 낙찰을 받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 지분에 맞게 나눠 가지거든요. 그럼 나는 시세보다 어찌됐든 싸게 샀으니까 어, 손해는 안 나요. 예, 지분경매에서 손해 날 확률은 거의 드물거든요. 예, 그래서 시세조사, 뭐든지 마찬가지 시세조사를 정확히 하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이 물건 같은 거 나오면 근처 부동산 어, 최소한 세 군데, 한 세 군데에서 다섯 군데 정도 연락해서 물어보시고, 그럼 시세 어느 정도 나오거든요. 예. 그래서 이런 것도 아파트, 빌라보다는 뭐 토지, 묘지, 뭐 기타로 하는 게 낫겠죠. 왜 그럴까요? 당연히 시세가 정확하지 않은 게 많으니까. 네. 내가 조금만 더 노력하면은 얻을 수 있는 게 많습니다. 네, 오늘은 지분경매 간단하게 얘기해드렸고요. 내일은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뵐게요. 네, 감사합니다.